안녕하세요. 깜찍이와 깨돌이 TV 깜찍이에요. 오늘은 한당 카라반에 있는데 글램핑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디였더라?
남이섬 베스트
여기가 남이섬 베스트 캠핑 카라반이에요.
카라반.
근데 여기 바깥에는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엄마 아빠 있고요. 여기에 불빛이 빛나요. 이거 원래 안 빛나는데 여기 보면은 이 버튼에 이걸 끼우면 불빛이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나와요. <laughs> 자, 이제 카라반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저기는 악마의 꾀돌이가 있어요.
지금 4시 40분이니까.
자, 지금 4시 40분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 주방 있고, 이렇게 냉장고 있고, 이건 우리가 한 거고, 이렇게 밥솥도 있고, 주전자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여기는 주방이고, 2층 침대도 있어요. 2층 침대. 그리고 여기 악마의 깨돌이가 자고 있어요.
응?
꾀돌이 인사 좀 해주세요. 왜? 유튜브니까. 자, 꾀돌이 봤고요. 인사를 안 해줘가지고 지금 아주 막 쳤고요. 자, 여기 이렇게
아, 네네.
지금 얘는 지금 그 닌텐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 있고 여기 창문도 있는데, 그리고 여기 창문 2가 있어요. 아이고, 여기 1층 들어갔어요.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있어요. 열 수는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어요. 여는 건 나중에 해보시고, 자, 오늘은 카라반 여기서 안 마치고 더 할 거예요. 자, 잠깐만요.
아, 네.
오늘 비가 많이 오는 날이긴 한데, 자, 여기 비가 아주 신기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밥을 언제 먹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준비하는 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6시에 오는 하니까 6시에 맞춰서
이렇게 톡톡톡 떨어지니까 말이죠. 여기 소화기에 안 떨어지고 그래요.
저는 밥 준비를 해갖고 이렇게 있으면 돼요.
이야기를 잠시 들어볼까요?
말씀 찍는 거고.
아, 네네네.
아, 네.
뭐예요?
누가 오셨나봐요.
굴전이랑 장작이요. 아, 순서는 40분 후에 이따 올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깜찍이와 깨돌이 TV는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 아빠가 인사하네요.
동영상 그만 찍어.
안녕 해주세요.
안녕. 빠이빠이.
안녕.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안녕!